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한 사십 일 정도 지상에서 제자들과 교제를 나누시다가 한 사십 일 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늘로 올라가세요. 올라가시면서 이런 당부를 하십니다. 오늘 사십오 절에 보니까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동안 사실 성경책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수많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예언서에도 또 문학서에도 여러 곳에서 여러 사람들이 증언했는데 못 알아먹었다는 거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저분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라는 것을 잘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음을 열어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바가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고 이해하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물론 그 시대에 수많은 사람이 기록했지만 일반 소설이나 다큐멘터리와는 달리 이 말씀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냥 글이 아니라 앞에 거룩한이라는 성경이라는 말이 붙어요. 이 성경 속에는 역사적인 이야기도 있고 문학 작품도 있고 수많은 법률도 있고 과학적인 사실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과학적, 문화적, 역사적, 도덕적 이것만 가지고 이해하려고 하면 오늘 제자들처럼 부분밖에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성령의 역사하심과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성경을 볼 때, 그렇게 보지 않았을 때 볼 수 없었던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이 놀라운 선언이, 이 복음이 우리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성경 말씀을 읽을 때는 지식적으로 읽는 것보다도 하나님, 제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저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뜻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마음의 자세와 기도하면서 읽을 때 한 구절 한 구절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수많은 성경 말씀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웃고 울고 먹고 마시고 매맞고 그랬지만 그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죽음에 갇히지 않고 부활하심으로써 부활의 첫 열매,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다는 정말 소중한 희망을 우리에게 불어 넣어 주셨습니다. 교회는 왜 필요한가? 하나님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 바로 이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참 행복에 이를 수 없고 구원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성경을 읽고 깨달은, 먼저 깨달은 우리들을 불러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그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과 부활과 구원을 증언하라는 거예요. 교회는 자체적으로 만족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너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게 전제고요. 거기서 나아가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죽음에 갇혀있지 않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세상에 나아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증거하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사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증인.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많은 사람이 믿지 않으니까 우리가 증언자가 되어서 증인이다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내가 기독교인이 된 것, 내가 교회 교인이 된 것, 다른 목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부르셨다. 이게 우리의 존재의 이유예요. 이것이 빠지면 교회가 아니에요. 이것이 빠지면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부름받은 것, 우리가 교회가 된 것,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구원과 부활을 증언하기 위해서다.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제가 주보에 쿨룸바우라는 사람의 그림 그리스도의 승천, 바로 이 장면을 그리, 어, 치렀습니다. 어, 쿨룸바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도하는 손을 그린 알브레히트 디러와 같은 동문이에요. 같이 미술 공부를 했고요. 그만큼 유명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은 작품을 남긴 사람이고, 지금부터 오백 년 전에 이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이죠. 근데 좀 독특하게도 예수님은 구름이 많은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발만 보여주고 있죠. 근데 그 발이, 그 발이 그냥 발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셔서 이렇게 큰 대못으로 못 박힌 발이에요. 그래서 그 발에는 구멍이, 십자가에 못 박힌 구멍이 뚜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 마지막 이별을 고하면서까지 내가 세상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저렇게 아픈 고통을 당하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인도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확인하면서 우리를 이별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 그리스도의 손과 발에 못 박힌 저 못자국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그림의 맨 아래 아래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제자가 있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무릎을 꿇고 또 그 옆에 제자는 신발을 벗고 그리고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왼, 오른쪽에 하얀 옷 입은 사람은 아마 요한일 거예요. 제일 젊은 요한이 같이 서 있습니다. 이 제자들 열두 명의 제자와 어머니 마리아의 사진을 그림을 보면 화가가 제대로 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머니 마리아하고 그리고 요한하고 요한 옆에 옆에 있는 얼굴만 내밀고 있는 한 제자 정도가 좀 말끔한 인상이고요. 나머지는 다 이상해요. 지저분하고 그리고 뭔가 좀 괴팍스러워 보이고 이렇게 평범하고 사랑이 많고 다정하고 깔끔한 그런 인간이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말끔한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좀 못 배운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지저분한 사람이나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이나 상관없이 그들을 다 부르셔서 누구에게도 줄 수 없는 거룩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구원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살아야 되지만 우리 개인이 잘 사는 것으로 족하지 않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죽음으로부터, 고통으로부터, 죄로부터, 상처로부터, 아픔으로부터 구원해서 정말 행복한 생활, 세상, 사랑과 평화와 정의가 넘치는 그 세상으로 만들으라고. 이건 정말 거룩한 사명이거든요. 그 거룩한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 중에도 잘나고 똑똑하고 존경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경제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세상에 별로 내놓을 것 없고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린이든 청소년이든 노인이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모아서 우리에게 거룩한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겉모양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성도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주신 부활의 증인, 구원의 증인, 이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성에 머무르라고. 이 성에 머물러라. 이 성을 떠나지 말아라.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면도 되게 중요합니다. 속마음도 중요하고 자세도 중요한데 그만큼 비중 있게 중요한 것이 나를 이루고 있는 공간이에요. 장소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제자들에게 이 성을 떠나지 말고 머무르라고 하셔요. 언제까지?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다시 말하면 아직 성령이 내려오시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그 다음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그때까지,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이 성에 머물러서 성령이 임재하심을 입고 증언자로서의 권능을 받을 때까지 머물라고 하십니다. 장소가 대단히 중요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사성어 맹모 삼천지교가 있죠. 중국의 대표적인 지성인, 중국의 대표적인 정치 스승 중에 하나가 맹자인데, 그 맹자가 그렇게 위대한 공자 맹자에 속할 정도로 위대한 인물이 되었던 것은 어머니의 교육관이 특별했다는 겁니다. 어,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 옮겨서 교육을 시켰다. 처음에 무덤이 많이 있는 곳에서 살았더니 어린 맹자가 맨날 하는 게 곡소리하고 어허 딸랑 이것만 하니까 아, 이 교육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큰 맘 먹고 이사를 갔습니다. 시장통을 왔더니 맨날 어린 맹자가 생선 한 마리 얼마요, 뭐 이거 두 개 뭐 깎아줘요, 맨날 이것만 하고 있으니까 아, 이래가지고는 큰 인물이 될 수 없겠다 싶어서 이제 교육기관 있는 데로 봤더니 맨날 책 읽고 연구하고 생각하고 사람들 만나고 뭐 이러면서 이제 맹자의 삶이 달라졌고 중국을 대표하는 스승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장소가 대단히 중요해요. 내가 살아가는 장소가 어디인지가 내 인생을 결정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왜 중요하냐? 예루살렘은 그 도시가 크고 휘황찬란하고 사람이 많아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저 시골 산골에서 십자가 달 돌아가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부활하셨다면 거기가 중요한 거예요. 기독교인에게 가치 기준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삶의 가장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바로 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이 예루살렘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곳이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은혜가 넘치는 곳이에요. 성령이 충만한 곳입니다. 바로 여기를 떠나지 말고 예수님이 보내실 성령이 오실 때까지 머물러 있으라는 곳이에요. 예루살렘은 지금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거기는 유대교의 성지이고요, 기독교의 성지이고요, 또 이슬람교의 성지예요. 그래서 아름답고 중요하긴 한데 지금도 사실 세계에서 제일 긴장이 서린 곳입니다. 세 종교가 다 여기를 포기할 수 없는, 이 장소를, 이 도시를 포기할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서양 중세 천년 동안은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이든지 기독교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고 어느 지방이든지 그 지방의 중심은 교회였어요. 가장 아름다운 곳, 가장 높은 곳, 가장 중심에 있는 곳, 가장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잘 볼 수 있는 곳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프랑스에 가면 사르트르 대성당이라고 노틀담 대성당과 함께 중세가 가장 융성했을 때 그 건축이 가장 휘황찬란해요. 가장 높고 화려하고 크고 아름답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르트르 대성당인데, 유럽에 있는 중세시대 모든 교회는 방향이 일정해요. 제단이 동쪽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럽에서 볼 때 예루살렘이 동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든 교회가 다 동쪽으로 제단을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동쪽이면 사람들이 드나드는 이 제단의 반대편에 출입문이 있겠죠? 거기는 뭐가 되겠어요? 예, 남쪽이 아니고 서쪽입니다. 서쪽. 서쪽이 출입문이에요, 모든 교회는. 그래서 서쪽 거대한 문 위에다가 수도원에서 발달한 큰 유리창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스테인드 글라스를 넣는 거예요. 빨강, 파랑, 노랑 이런 걸 넣어가지고 어, 스테인드 글라스를 넣습니다. 그러면 저녁 때 해가 져서 노을이 촥 지면 그 스테인드 글라스의 휘황찬란한 색깔을 통과해서 빛이 교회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쉬운 점이 빛이 안 들어온다는 건데, 빛은 뭐냐면 하나님이에요.
신의 영감이, 신의 영광이, 신의 은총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서 저녁에 교회 안으로 쫙 들어올 때 서양 중세 사람들은 마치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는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를 좋아했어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이 교회를 좀 자주 왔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 자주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교회에서 재밌게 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해먹고 서로 게임도 하고 장난도 하고 자꾸 그랬으면 좋겠어요. 재밌으면은요, 만나지 말라고 해도 만나고 싶어요. 맛있는 게 있으면요, 먹지 말라고 해도 먹고 싶어져요. 사랑하는 사람은요, 만나지 말라고 막아도 기를 쓰고 만나는 것이 사랑의 관계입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들 일주일에 여러분이 교회를 자주 오세요. 오셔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청소하고, 여러분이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오는 사이에 우리 권사님들은 일주일에 여러 번 드나들면서 교회를 돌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 만에 와도 교회가 크게 지저분하거나 불편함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교회를 자주 오고 많이 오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교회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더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청소년 시절에 교회에 자주 들렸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학교로 가려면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교회를 들렸다 하려면 꺾어서 가야 되거든요. 한 십 분 이상을 걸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그냥 아침에 학-, 등교하면서 교회 한번 가보고, 또 밤 열 시 넘어서 학교에 끝나도 와서 한번 교회 한번 들리고, 그때는 교회 문고리만 한번 만지고 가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고 우리 전도사님 그래가지고 제가 막 열심히 그렇게 해서 청소도 하고 교회 한번 들렸다고, 이런 것들이 가만히 돌이켜보니까 뭐 대단하게 가서 제가 교회 가서 뭘 했겠어요. 그러나 그 마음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 교회를 사랑하는구나, 이 공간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념하는 이 공간을 사랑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교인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어린이 청소년들이 교회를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와서 막 그냥 열심히 막 통성으로 기도하고 철야로 기도하고 그러진 않더라도 그냥 와서 놀아요. 그냥. 그래서 놀아. 라면 끓여 먹고 게임하고 탁구 치고 놀아야 돼요. 우리 교회 어른들은 이렇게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이 교회에 와서 마음껏 오랫동안 신나게 자주 놀러 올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이 이 거룩한 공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은총을 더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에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예수님의 당부를 받은 제자들이 멀뚱하게 그냥 입 꾹 다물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응답을 했어요. 교회 공동체는요, 뭐가 있으면 응답이 돼야 돼. 한 사람은 계속 이야기하고 한 사람은 입 꾹 다물고 있으면요, 그건 굉장히 어색한 관계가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승천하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그에게 응답을 했습니다. 이 응답이 중요해요. 오늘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제자들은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했습니다. 무슨 응답? 찬송을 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남은 것은 찬양이었습니다. 교회는 찬양이 차고 넘쳐야 돼요. 찬송은 곡조가 있는 기도예요. 찬송은 그냥 노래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곡조를 붙여서 드리는 기도이고 고백이고 감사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열심히 하면 우리의 삶이 감사가 넘쳐지고 풍요로워지고 우리의 영혼이 맑게 씻겨져요. 우리가 찬양을 열심히 하면 그 어느 곳에서도 받을 수 없는 새로운 힘과 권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은 그의 형제들 중에서 가장 비리비리한 막내에다가 아직 성숙하지 못하고 왕이 되려면 싸움을 잘해야 되는데 싸움은커녕 맨날 가서 기타만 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기라성 같은 형제들을 다 물리치고 제일 연약한, 제일 별 볼 일 없는 다윗을 뽑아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 역사가 이렇게 굴곡이 있는데 최정점에 있는 인물이 다윗 왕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다윗 왕과 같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얼마나 그가 영웅이면. 그래서 이스라엘 국기에는 별이 새겨져 있죠. 그 별을 다윗의 별이라고 말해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다윗은 최고의 인물입니다. 그가 어떻게 왕이 되었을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청, 청소년이었어요. 하나님을 노래하는 청소년이었습니다. 그의 삶에 찬송이 넘치고 찬양이 풍성해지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었고 영감이 넘쳤고 더 큰 소명을 꿈꿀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오늘 청소년들이 찬양을 너무 감동 있게 했습니다. 우리 청소년 시기에 한국 청소년들은 케이팝에 그냥 완전히 경도돼 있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청소년들이 한국 문화가 힘인데 케이팝에 아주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젖어 있어요. 케이팝이 꼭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케이팝은 케이팝대로 하고, 그러면서 그만큼 정도로 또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주는 찬양이 풍성하게 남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청소년 시절에 작은 교회지만 그땐 피아노도 없었어요. 그래서 누가 쓰다 남은 풍금, 그 풍금을 잘 맞지도 않는데 그냥 뚱땅거리면서 친구들끼리 막 목청을 높여서 찬송을 부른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찬송을 잘하면 좋겠어요. 찬송을 가까이 하면 좋겠습니다. 모이면 찬양하고 모이면 찬송하는 걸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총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찬송 개혁을 했죠. 사실 오랫동안 한 십여 분의 찬양대가 매주마다 찬양 예배 시간 전에 한 시간 반 연습하고 예배 마치고 또 한 시간 반 연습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연습을 했어요. 그러다가 바꿔서 신도회가 돌아가면서 찬양을 하게 됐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이유는 찬양대원으로서 주일에 하나님 앞에 성가대 가운을 입고 찬양하는 이 놀라운 은총을 모든 사람에게 느끼고 싶게 하기 때문이에요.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한 시간 일찍 오고 한 시간 늦게 가는 것은 너무 부담스럽고 힘들어서 못하지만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는, 또 어떤 분들은 평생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녀도 한 번도 성가대를 못 해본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찬양을 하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하고 있어요. 괜찮지요? 지휘자 집사님만 죽어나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매주마다 똑같이 하는 이 성가대를 하면은 힘은 들지만 일정한 찬양의 수준이 있어요. 그럼 곡을 선정할 때도 이 수준에 맞는 곡을 선정하고 가르칠 때도 훨씬 쉬워요. 근데 신도회별로 하면 들쑥날쑥해.
어느 신도에는 그래도 잘하는 어느 신도에는 또 아주 거기에 맞는 곡을 찾기가 되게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휘자 반주자 집사님들이 열심히 이것을 해서 우리 교회 전체적으로 찬양의 은혜가 저는 더 넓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찬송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면 우리가 새 힘을 얻습니다. 찬양을 하면 우리 삶에 용기가 생깁니다. 찬양을 하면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던 몸과 마음의 상처가 치유받을 수 있고, 찬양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의 삶에 넘칠 수가 있습니다. 찬양이 인간을 변화시킵니다. 찬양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찬양의 핵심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모든 찬양의 핵심 주제예요. 이것을 말로 전할 수도 있고 곡조를 붙여서 찬양으로 우리가 부르고 세상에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마지막 떠나보내면서 제자들 사이에 남은 것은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어디를 가든지 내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그리고 바로 이 공간에서부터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찬양하는 소리가 웅장하게 아주 깊이 있게 울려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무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세상을 향해서 인간을 바꾸고 세상을 변혁시켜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이 은총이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주민교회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 또 어르신들 모든 공동체 속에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승천하신 주님, 우리와 이별하신 주님, 그 뒤에 찬양이 남았습니다. 찬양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찬양이 우리를 용기를 주고, 찬양이 우리를 치유하고, 찬양이 우리를 증언자로 나서게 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우리 교회 이 공간에서, 그리고 매주 찬양을, 특별 찬양을 드리는 우리 신도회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기뻐하며 주님을 쫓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